안녕하세요. 힐리언스 코어 운동센터 강사 정운경입니다. 등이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있으면 흉추가 뻣뻣해지고 그로 인해 목과 어깨 관절에 스트레스가 가중되는데요. 이번 동작은 뻣뻣한 흉추를 스트레칭하는 동작입니다. 엉덩이를 의자 끝에 바짝 붙여 척추를 세우고 바르게 앉아주세요. 양손은 머리 뒤에 깍지를 끼고 등받이에 등을 기대어 뒤로 넘겨주세요. 이때 엉덩이와 요추가 의자에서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등받이의 높이는 등의 상부까지 오는 것이 좋습니다. 소도구를 이용하면 스트레칭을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바르게 앉은 자세로 밴드를 등에 감아주세요. 밴드에 몸을 기대 뒤쪽으로 넘겨주세요. 이때 요추가 앞쪽으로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